자, 맹자왈 행지 부전하며 습의 불찰하니라 종신유지 부지 기도자 중냐니라. 그래서 어거지로라도 한번 해봐라 라고는 말은 했지만은, 그죠? 그런데 행하는데도 나타나지 못하며, 그죠? 분명히 행하는데도 그게 나타나지 못하고 익혔는데도, 습이다면 익혔는데도 살피지 못하는지라, 그냥 살필 줄도 모르더라 라는 겁니다. 종신이 유지, 그죠? 종신토록 말미암아서 하는데도 그 도를 알지 못하는 자 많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무슨 소리냐면 공자가 또 저기 뭐라고 했냐면 이게 그죠? 종신토록, 그죠? 그 도를 알지 못하는 자. 자, 다시 말해서 늘 우리가 그 하늘의 천도라고 하는 것, 천명이라고 하는 늘 도라고 하는 건 도 속에서 살죠. 도 속에서 떠나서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행하다 하더라도 그것이 자, 도 가운데서 행해지는데 이것은 드러나지도 않아요. 그죠? 드러날 자자, 나타날 자자, 그러니까 드러나지도 않고, 내가 익혀서 하는데도, 익혀서 내가 하는 행하는 것들인데도 내가 그것이 바로 도를 행하는지 살필 줄도 모르고 종신토록 살아가는데 말미암는데도 도를 아는 자가 드물다라고 표현했는데, 이거 어디서 나오느냐면은 그 이름 일량지의 도요, 여기 지금 그거는 표현이 안 된 모양인데요. 이름 일량지의 도요, 계지자 선여, 성지자 성인이라 라고 해놓고 뭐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인자는 오로지 자기가 하는 걸 인이라라고 하고, 지자는 지라라고 하고, 백성들은 일용이 부지라라는 말이 있죠. 백성들은, 그죠? 백성들이 일용이 부지라. 날마다 쓰는데도, 그죠? 알지 못한다. 계사전 날마다 쓰는데도 알지 못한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인의 의지. 자, 도에 대해서 뭐라, 이거 자체가 다 도잖아요. 그죠? 이거 우리 살아가는 것 자체가 도잖아요. 그죠? 맨날 길 가잖아요. 길도 가고. <laughs> 그래서 사람이 평생 살아가는 길을 가는 거. 사람의 인도입니다. 그죠? 이 도라고 하는 것은 일름 일량지 도요. 이거 그대로 이어받는 걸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참 선하다라는 선이죠. 이 도와 선을 그대로 받고 우리가 태어나는 것이 바로 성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인자견지에, 어진 사람이 이걸 도를 볼 때는 뭐라고 한다? 인자견지에 위지 인이라. 이거 다 앞에서 한번 다 하고 인자견지에라는 말이죠. 어진 사람이 볼 때 그래서 도라고 표현하면은 도체는 전체적으로 다 포함되는데 어진 사람이 보면 뭐라고 한다? 위지 인이라. 그것을 인이라고 하더라. 또 지자가 보면 뭐라 그래요? 지자견지의 위지 그 지라. 백성은 아까 좀 썼던 내용이죠. 일용이 부지라. 백성들은 자, 일용이 부지라. 날마다 쓰는데도 부지라. 부지라. 그죠? 알지 못하느니라. 그래서 민선능이니라. 백성들이 드물선자, 능한 자가 드물다 이렇게 표현해서 민선능의니라 이렇게 표현을 했죠. 바로 요 내용입니다. 날마다 우리가 그 도 가운데 도를 쓰면서도 사람들은 알지 못하더라. 더더욱이 저 위에 있는 군자들, 지도자들이 전혀 도를 쓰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도를 아는 자가 알지 못하는 자가 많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항상 도 속에서 살아가는데 꼭 도라고 얘기하면 무지무지 어렵게 느끼고 하더라라는 그 내용이에요. 비슷한 말이 논어의 그 위령공편에도 나오는 내용인데요. 거기 보면 두 번째 줄에 지급지하며 앎에 이르며 또 그 다음에 앎에 이르고 인능수지하며 인으로서 능히 지키며 그 다음에 장이 장엄함으로써 이지가 되는 거죠. 다다를 이자 다다르고도 동지분리래면 자 지, 인, 그죠? 지도, 그죠? 지혜롭기도 하고 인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엄숙함, 지혜롭기 때문에 이건 또 엄숙함이 되는 거죠. 장중하기도 하는데도 이걸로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러니까 도라고 하는 것은 두루 한꺼번에 다 갖춰져, 만물이 개비어야이라 그랬습니다. 나한테 다 갖춰져 있는데도 또 인할 줄을 몰라요. 그래서 움직이는데 예로서 하지 아니하면은 이것은 선함이 아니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선하지 못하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항상 도라고 하는 것은 한꺼번에 어우러져서 나타나야 되는 거죠. 지다, 인이다 이렇게만 강조를 하면 이건 지극히 한쪽으로 편벽된 것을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 편벽되게 말하는 사람들은 참 많지만은 그 도체라고 하는 전체라고 하는 것을 아는 자는 참 드물다 이런 뜻으로 표현을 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를테면은 아까 이제 그 누구예요? 안연의 극기복례 위인이라 그랬을 때 선생님은 지금 예를 회복하는 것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런데 보통 사람은 아, 예만 하면 될 줄 아는구나. 그래서 누가 순자 같은 사람은 예를 엄청나게 강조를 하죠. 그런데 안연은 공부가 어느 정도 돼 있으니까 선생님 그러면은 그 극기복례 위인의 조목이 뭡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봐요. 어떻게 하는 것이 예를 이른바 완성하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뭐라고 하다? 비례 뭐라고 했어요? 요거 다 동원했죠? 도 전체를 다 동원했습니다. 얘가 아니면은 보지도 말고, 얘가 아니면은 듣지도 말고, <laughs> 이거죠. 그 다음에 얘가 아니면 여기 언이죠? 말하지도 말고, 얘가 아니면 뭐가 된다? 움직이지도 말라. 이렇게 해서 도체 전체를 다 들어서 표현을 했습니다. 공자는 그냥 단순히 극기, 복례, 위인 이렇게 해서 예만을 얘기했는데 맹자 안연이 듣기에는 뭐예요? 우리 선생님이 예라는 쪽으로 이렇게 치우쳐서 말씀하시는가? 그래서 약간의 의문점도 느껴가면서 물어본 내용입니다. 조목이 뭡니까? 그랬더니 선생님은 아 그래 그래 안연은 역시 안연답다라고 하면서 안연한테는 이 도체의 조목을 전부 다 이렇게 가르쳐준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아 뭐라 그랬던가요? 그 다음에 안연이 선생님 제가 비록 뭐 하기는 하지만 그죠? 저도 까먹었네. 하여튼 총명하지는 못하지만 선생님 말씀을 잘 받들겠나이다 라고 표현했던 것이 바로 안연입니다. 그래서 예라고 하는 것은 꼭 겉으로만 문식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뭐라고 했다? 공자는 문질이 빈빈이라 그랬죠. 바탕하고 질이라는 것이 골고루 잘 섞여야만이 바로 군자라 이렇게 표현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라고 하는 것은 꼭 드러나는 예뿐만 아니라, 자, 공수 맨 밑에 나오죠. 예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자, 공이 무례즉 나타나는 것은 결국은 뭐냐면은, 자, 그 앞에서 자, 맹자의 행지 부저한다라고 하는 거야. 행했는데도 나타나지 못한다. 어떤 경우는 저 도가들이죠. 도가들은 참 도 따라서 참 사람들이 질박하기는 한데 이 사람들은 뭘 못하느냐면 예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타나지 않는 거야. 아무리 사람들이 선하고 한다 하더라도 예가 없으니까 잘 드러나지도 않고, 자, 익히기는 했는데, 이건 습관적으로 따라하기 때문에 우리가 습상근 성상원이라, 아니 뭐죠? 습상원, 성상근. <laughs> 처음에 누구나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성품은 서로 간에 다 뭐라 그랬어요? 서로 간에 가깝다, 비슷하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런데 뭐에 따라서 습, 어떻게 익히느냐에 따라서 서로 간에 뭐 한다? 멀어진다라는 말을 공자가 성상근 습상원이라라는 말이 있는데요. 바로 그겁니다. 익히기는 하면서도 스스로를 돌아볼 줄 아는데 전혀 돌아볼 줄 모르니까 이게 돈지 뭔지 살필 줄도 모르고 평생토록 도 속에서 살아가는데도 도가 뭔지를 살피지 못하기 때문에, 자, 이 도한다라고 해서 나만 바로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반드시 뭘로써 이 꾸며져야 되냐면 예라는 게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공이 뭔가요? 무례. 그죠? 공순하기만 하고 예가 없으면 뭐고 그냥 혼자 죽어라 고생만 하고, 그 다음에 신이 무례 즉 왜냐하면은 내가 공순한데 나도 예로서 이를테면은 내가 저기 뭐야 신하로서 군주에게 복종하면서 아니면 내가 이제 벼슬자리에 나아가서 사는데 상대방이 무례한데 내가 무례한 것에 대해서는 나가지 말라 그랬죠. 앞에서도 그 벼슬자리에 나아가서 나를 영접을 하는데 치경질례한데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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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 얘가 쇠모한다 그랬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한다? 물러나가라 그랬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니하면 죽어라 고생만 잔뜩 하고, 그죠? 그러면서 전혀 빛도 발하지 못하는 것이 되고, 그 다음에 사람이 참 두루도 삼갈 줄은 아는데 참 사람이 홀로 있어더라도 참 참된 마음을 갖고 있는데 신하면서도 예가 없으면은 뭐가 된다? 시한다 그랬죠. 그래서 삼가는데 예가 없으면 오히려 너무, 그죠? 너무 사람이 신중하고 신중하다 보니까 오히려 두렵기만 하고 벌벌 떨기만 하고, 그 다음에 용이무례즉, 용맹하기는 한데 사람이 적절히 예로서 이렇게 그 정리가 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은 어지러워지고, 그죠? 우리가 재지이래 그랬죠. 모든 것을 도지이덕하고 재지이래 그랬습니다. 가지런히 하는 것을 뭘로써? 예로서 예라는 것은 뭐라고 그랬어요? 예절이죠. 그 예로서 절도 있게, 그죠? 끊을 거 끊고 하는 겁니다. 예절이라고 하는 거. 그래서 예로서 하지 않으면, 예가 없으면은 오히려 어지러워지고, 사람이 곱기만 하고 예가 없으면 역시 뭐가 된다? 사람을 참 옥죄인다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그래서 예라고 하는 것은 그냥 우리가 인사 잘하고 폐백 제대로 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끊는 거예요. 끊을 때 끊을 줄 아는 것, 딱 마디할 줄 아는 것. 그죠? 당신이 그런 사람이다, 요거 이상까지 안 한다, 이런 의미로. 그래서 절이 있기 때문에 군주가 예가 아니면 내가 물러나가는 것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라는 것이 중요한 건데, 바로 5장에서 맹자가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예로서 절도하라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절문 개념으로도 표현하는 거죠. 그 절도 있게 하여야 문체가 난다라는 절문 개념이기도 합니다.